문재인 정부 들어 벌써 세 번째 남북 정상회담이 평양에서 진행 중입니다. 오늘은 이 남, 주로 이제 남북경협, 남북경협을 주제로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너무 타이밍을 절묘하게 <laughs> 인사를 했습니다.
<laughs>
물도 못 마시게.
<laughs> 이번 방북에는 이제 기업인과 이제 경제계 인사 한 열일곱 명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뭐 청와대에서는 뭐 이제 경제가 평화 이런 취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laughs>
반대입니다. 평화가 경제다라는 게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아, 네. 평화가 경제다 이런 취지로 서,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북한이 이제 대북 제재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어, 중국 같은 경우도 이제 모 기업은 북한과의 거래로 인해서 어떤 미국의 제재를 받았었고 타격을 좀 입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도 사실은 방북 이후에 물론 사업을 하진 할지는 아직 불확실한 상황이지만 이제 방북 자체가 사실은 미국의 제재라는 좀 리스크를 짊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 기업들 특히 이제 총수들이 좀 가는 그런 이유가 뭘까 좀 궁금합니다.
뭐 밝혀진 게 있죠. 북한이 데려오라고 그랬다는 <laughs> 거고요. 꼭 모셔오라고 그랬다는 거고요. 또 이번 정부는 지금 이제 전제 조건이 이거죠. 어, 북한은 핵 폐기를 하고 평화를 원한다.
음.
아, 그게 되면 네, 그걸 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그쪽에다가 경제적인 인센티브를 많이 줘야 된다. 그게 이제 경협이다.
음.
그래서 뭐 첫 회담할 때 그 유에스비 전해준 게 그 H차 개발 프로젝트거든요. 그러니까 동해안 서해안을 따라서 육로하고 철도 연결하고 그 동해안과 서해안으로 그 이렇게 양쪽에 줄줄이 경제특구를 딱 연결하고 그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폭적인 지지를 해줄 거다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그 일종의 백지수표를 어, 문재인 대통령이 줬으니까요.
네. 음. <laughs> 음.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은 순서를 이게 이제 인식의 차이가 크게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북핵 폐기도 안 했고 그랬는데 왜 자꾸 경제적인 걸 주려고 그러느냐 그러는 거고요.
그쵸.
어, 이 정부 쪽에서는 그게 북, 북, 북책, 북핵을 폐기하는데 수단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어마어마한 비용이 드는 건데 그걸 지금 어, 이게 마치 우리의 경제, 우리도 이것 때문에 경제적 이익이 많이 남은 것처럼 나는 것처럼 그래서 평화가 경제다. 그래서 북한하고 경협이 되면 우리나라에 지금 안고 있는 많은 경제적 문제가 해결이 된다.
음.
이제 소득주도 성장론 잘 안 되는 거 아니까, 아, 아니까 이제 더 이상 그거 방어는 포기하고 이제 이, 이 저 평화주도 성장론을 지금 들고 나온 거예요.
새로운 좀 이슈를.
그래서 이, 이 북한 어, 경협주도 성장론을 지금 새로 또 들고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예.
사실 기업인 방북 관련해서는 처음에 이제 청와대는 이제 북한이 요청한 게 아니, 아니다 좀 이렇게 밝혔었는데 북한 쪽에서는 이번에 좀 우리가 요청을 했다고 하는 걸 보면 좀 거짓말도 그래도 손발이 좀 잘 맞아야 좀 할 수 있을 텐데 좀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사실 북한이, 어, 북한에 우리가 이제 대북 에 지원했던 금액이 그동안 한 삼조 오천억 정도 이미 지원을 그동안 했었고, 이게 이제 차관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받아야 되는데 이번 정부에서는 아마 이 금액을 그냥 뭐 북한에 대한 투자다 이런 식으로 좀 퉁치고 넘어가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이제 이게 이번 정부만 아니라 역대 정부가 말은 차관 형태로 주고 뭐 경협 형태로 했지만 거저주는 거라고 하는 돌려받을 생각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이미 시작할 때부터.
예, 예, 없었던 일입니다. 이걸 이제 국민에 대한 사실 눈 가리고 아웅했던 일이고요.
음.
그 이게 우리가 어, 북한이라고 하는 쪽의 경제 활동을 왜 그 개성공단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왜 재벌들은 아무도 참여를 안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투자 가치가 있다면 당연히.
예, 그 근데 투자 가치는 만약에 이 북한이 일반 국제적인 상거래의 계약을 준수하는 어, 정권이라면 투, 함부로 투자해놨는데 중간에 뭐 문 닫고 나가 이런 일을 못 하잖아요.
음.
내가 차압했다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안 한다고 생각하면 아니 왜 저 베트남에 가다 공장을 짓겠어요?
훨씬 더 싼데 북한이.
뭐 무슨 물류 비용만 해도 거의 없잖아요.
음.
여기서 개성 가는 거는 사실은 그 출입국 관리 그거만 아니면 뭐 저 문산에서는 한 오 분 십 분인가 가는. 전 이천칠 년인가 그 개성공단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사 킬로미터인가요?
음.
그 비무장지대.
네.
그거 딱 지나면 바로 개성공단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 남한으로부터 그 거리가 뭐, 뭐 한 칠, 팔 킬로미터? 그렇게 되는 정도의 거리거든요.
음. 아주 가까운.
아주 가까운, 수도권에서 무지 가까운 거죠. 그래서 그 저기 그런데다가 인건비는 훨씬 더 싸잖아요. 예, 예, 예.
인건비는 더 싸고 동남아보다 더 싸고.
뭐 한 달에 뭐 십만 원도 안 줘도 되니까. 그다음 말이 통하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음, 그런 것도 강점이죠.
문화적인 말도 다 통하고. 그런데 아무도 안 들어가잖아요. 아무도 안 들어갔죠. 제대로 된 기업 중에는 거기 하나도 안 하죠. 왜?
네.
믿을 수 없는 데잖아요. 그리고 법치가 되고 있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음.
사업이라는 게 제일 먼저가 재산권이 보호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보험.
투자를 해놓고 언제든지 마음대로 문 닫을 수 있는 그런 거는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안 하는 건데, 그럼 이제 앞으로는 믿을 수 있냐? 그거는 북한 정부가 증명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차관 형태로 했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게 국제 상거래나 국제의 외교적인 표준을 따르는 집단이라면 이런 일은 불가능하죠.
그렇죠.
국가가 지금 차관을 가져가서 국가가 부도 상태도 선언을 안 했는데 차관을 안 갚는다.
음.
<laughs> 이게 무슨 개인도 아니고 쉽게 얘기하면 신용불량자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아, 이게 그 문제가 의문이 걷히기 전까지는 사실은 북한에서 투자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어, 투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근데 방금 이제 교수님이 이제 북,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음, 전제 조건이라든지 불확실성이 사실 기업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니까요.
예.
그런 부분 말씀해 주셨는데 얼마 전에 통일부가 이제 이천팔 년 금강산 관광 중단 그리고 이천십 년에 오이사 조치로 인해서 이제 남북 경협 기업들이 손해를 봤는데 그거에 대해서 국민 세금으로, 국민들 세금으로 한 천이백이십팔억 정도를 지원하겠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때 이제 통일부가 밝혔던 이유가 갑작스런 정책 변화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기업인들을 위해 국가의 어떤 책임성 차원이라고 밝혔는데 이것도 좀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대법원 판결이 이때 당시 이제 이 당시 오이사 조치로 피해를 본 기업들이 정부를 상대로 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고 대법원이 사실은 정부의 위법 행위로 볼 수 없다고 판결을 했는데 그런데 이 사실은 이걸 행정부가 뒤엎고 어, 이거에 대해서 보상을 하겠다 좀 이런 방안을 밝힌 게 있어서 이런 거는 이제 사실 경협에 참여한 기업들이 불확실성이 굉장히 높은 북-, 북한의 상황을 좀 고려하지 않고 진입을 했고 이거에 대한 책임을 사실은, 어, 구-, 정부가 국민 세금으로 좀 해결하려는 모습도 좀 같이 연결돼 있는 게 아닌가 좀 싶어요.
그 사실은 뭐 어, 이번 정부의 그 태도의 문제인데요. 이거 들어갈 때 그럼 여기는 앞으로 절대 문 닫을 일 없고 문 닫게 되면 그 손실은 정부가 책임을 보상을 한다.
음. 보상을 한다. 뭐.
이런 조건으로 기업을 유치해 갔다면 정부가 책임이 있는 거죠.
그렇죠. 문제가 없죠.
근데 에, 그렇지 않거든요. 그 거기에서 그 기금도 있고 또 이들이 그걸 보험을 들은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기금 내에서 어, 어떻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까지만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미 이런 위험을 얘기하고도 우리 회사는 워낙 그 저임금이고 국내에서는 사업할 수 없고 그나마 어, 미얀마나 베트남도 갈 처지도 안 되니 이 기회라도 해서 사업을 하겠습니다라고 했던 기업들이 여기 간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미 갈 때 다 알았던 거예요. 이 위험에 대해서. 그리고 어, 정부가 책임이 없다는 것도 알았던 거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정부가 갑작스러운 정책 변화다. 이, 이, 이. 그렇다면 북한이 전쟁을 해도 거기다가 인질로 남겨놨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때 당연히 북한이 어떻게 했어요? 핵실험을 계속하면서 이게 문제가 됐던 거잖아요.
음.
그죠?
네.
예, 그리고 핵실험 이전에도 또 우리가 이, 이, 이 집단하고 거래를 하면 큰일 나겠다. 인질을 삼을지도 모른다라고 했던 신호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중에 하나가 이제 천안함 사건 같은 거죠. 그리고 연평도 포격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거는 뭐 거의 전쟁의 수준에 반하는 적대 행위인데, 적대 행위를 하는 적성국 안에 가서 사업을 버젓이 하고 자국민이 거기 계속 있어라 그런 얘기였잖아요. 그래서 이건 논리적인 거 아니고요. 지금 경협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북한을 그런 테러적이고 어, 국제 테러를 하는 집단이고 핵무기를 위협하는 집단에서 지금 어, 그렇지 않은 어, 경제 개발을 원하고 이제 그 병진 정책을 포기했고 <laughs> 어, 우리가 도와주면 우리도 도움이 되고 그렇게 각색을 하려다 보니까 이런 무리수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난 십일 일에 국회가 제출한, 국회에 제출한 이제 판문점 선언 비준 동의안에 보면 정부가 내년에만 한 사천칠백억 정도 이제 예산이 들 것이다 이렇게 밝혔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과소 축소돼, 과소 보고되었다 좀 이런 논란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예전에도, 어, 노무현 대통령하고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합의한 십사 선언 때에 보면 그 합의 이행에만 해도 아마 팔조 육천칠백억 정도 든다 이렇게 국회에 이미 보고한 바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막대한 예산이 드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그런 게 부담이 되니까 너무 이제 단년도 예산만 일단 집어넣은 게 아닌가.
네.
근데 예산이라는 게 사실 한번 시작하면 끊기가 좀 어렵거든요. 사업이라는 것이.
이게 뭘 비준하려고 하는 건지도 잘 분분명해요.
음.
왜냐하면 아, 이 비준은 꼭 국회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비, 국회가 하는 건 비준 동의안이고요.
음.
진짜 비준은 이제 행정부가 하는 거예요. 근데 전에 비, 국회 비준 동의 없이 여러 개의 남북 합의를 비준했죠. 어, 그래서 어, 김대중 대통령 때도 했고 노무현 대통령 때도 했고 거기서도 이미 한반도 비핵화 다 어, 비준한 거예요.
음. 다 했죠.
했는데 그걸 뭘 또 새로 비준을 하느냐 하는 문제도 있고요.
이게 이제 그 철도 개보수에만 아, 노무현 대통령 때 팔조 육천칠백억이다 그러면 그로부터 지금 십 년이 넘게 흘렀잖아요. 그죠?
음, 물가 상승률도 있고.
그러면 지금 물가 상승률을 계산하면 거의 이제 이십조도 안 넘을 수도 있죠. 그죠?
음.
네, 이거 월등히 높은 금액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추정이 안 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본인이 유에스비에다가 사업 계획을 해서 이렇게 한다고 제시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추계가 안 되는 건 이런 겁니다. 그걸 언제 할 거야, 할 수 있느냐. 이건 아무도 예상 못 하죠.
음. 그렇죠.
어, 지금, 어, 국제 경제 제재가 언제 풀리냐. 그 얘기는 또 북한이 핵, 핵을 언제 포기하느냐에 달린 거니까.
언제 포기하고 하냐.
그렇지만 이게 몇 년 안에 된다 그러면 그 금액은 추산할 수 있어야죠. 사업이 다 나왔으니까.
추산은 가능하죠.
그래서 어, 이건 말이 안 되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 그리고 우리 사회가 지금 아주 큰일 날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게 결국은 북한의 전략이 백 퍼센트 지금 먹혀 들어간 거예요. 핵무기를 개발해 놓고 비싸게 팔아먹겠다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우리 돈이, 우리 사회에 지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우리 돈이 얼마가 들어가든 북한하고 평화를 얻을 수 있으면 지불할 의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얼마라는 거를 전혀 추산들을 안 하고 계세요.
<laughs>
그, 어, 그리고 그게 우리한테 짐이지 우리한테 경제 문제를 해결해 주는 수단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인식이 없어요. 근데 정부가 지금 마치 그 이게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 청년 일자리도 만들고 기업이 신나서 투자도 할 수 있고 뭐 그 그렇게 가난한 나라에 투자해주면 돈을 가난한 나라가 이런 투자를 못 받는 이유가 뭐냐면 지불 능력이 없기 때문이잖아요. 그, 그 뭐 가난한데 사회적 기반 안 깔려 있는 나라야 남미나 아프리카 가면 천지죠. 근데 그 나라가 지금 어떻게 해서 사회적 기반을 까냐면 다 원조로 그, 그 나라의 표를 사겠다면 중, 특히 중국이 이제 그 적극적으로 가서 그냥 돈으로 다 사버리고 그래서 대만은 점점 그 외교적으로 고립되고 그러고 있는 거잖아요.
네. 적극적으로 아주 그냥.
그러니까 그게 시장 논리로 가서 돈 벌 수 있으면 돈을 벌었지 왜 거기 못 깔고 있겠어요.
음.
제가 그 케냐를 몇 년 전에 갔는데 그 케냐에 그 뭐 얼마나 관광 자원이 <laughs> 훌륭해요. 그 그 뭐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킬리만자로를 보면서 저 사자떼들을 구경할 수 있고 뭐 물소떼를 볼 수 있는 그런 사파리도 많고 그렇잖아요. 세렝게티 이렇게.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그 어, 나이로비에서 거기를 가는데 제가 평생 마실 수 있는 먼지를 그날 하루에 다 마셨어요. 그러니까 비포장도로를 가는데, 근데 그 케냐의 땅이 어떠냐면요, 강도 없고 산도 없어요. 그러니까 시, 아주 쉽게 얘기하면 우리 책상면 같아요.
음.
근데 그냥 그 평지를 포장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포장할 능력이 없어서.
음.
그래서 왜 우리가 지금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 놓고 이런 것들을 경이적으로 생각하냐면 그런 거잖아요. 당시에 수요도 없던 시절에 없고, 없고 지금 뭐 나중에 대통령 했던 김영삼, 김대중 야당 의원들 다 들어눕고 뭐 했고, 그 반대할 때 명분은 뭐라는지 알았어요.
비판도 엄청 많았죠. 반대했고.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컨설, 컨설팅 해줬던 영국의 경제학자들도 첫 번에 뭐냐면 대한민국은 농업국가로 가야 된다 이렇게 컨설팅 해줬었어요. 왜? 그때 와서 보면 농업밖에 없잖아요.
음.
아무 기반이 없으니까. 그랬더니 뭐 그 반대할 때 뭐라고 국민 여론을 돌리려고 야당들이 내세웠냐면, 도대체 저거 쓸 수 있는 사람들은 관용차 쓰는 고관대작밖에 없다.
음.
그러니까 이게 저 고향에 본처 두고 자기 근무처마다 첩 두고 사는데 첩들 빨리 만나러 가려는데 쓰려고 저 고속도로 놓는다 그러고 반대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사회적 기반이 없으면 이제 경제 개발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중에 이 도로가 들어가지만 전기 이런 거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죠.
북한이 전기가 절대적으로 부족하잖아요.
네.
그래서 개성공단이 얼마나 한심한 데냐면 땅만 북한이 주고 오십 년인가 구십 년인가 뭐 이렇게 주고 그 후에 건물만 남한에서 갖다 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전기도 물도 다 남한에서 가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북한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게 정상적인 그 공단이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정부가 그 공단 건설 비용도 하나도 입주업체한테다가 비용 청구 안 한 거고요.
음.
전기, 물이 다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그러고도 그 북한의 그 싼 인건비를 쓰고도 생존이고 돈을 잘 못 버는 기업들 한 개 기업이 가서 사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제가 한번 갔는데 봉제 공장인데 직원이 한 오천 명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노동자들이.
음.
근데 남한의 그 회사의 직원은 일곱 명인가 그래요. 어, 그 남한의 직원이 아버지의 사장님하고 사장님 아들하고 그래서 가족이 세 명이 있고요.
아. <laughs>
일반 직원 네 명이 네 명.
야, 진짜 영세업체네요.
그, 그, 그런 회사가 뭐 한국 경제에 무슨 큰 도움이 되겠어요, 그죠? 그런데 거기 그런 회사를 아까 우리 농민들 얘기인데 농민들 살려고 한 거 똑같아요.
음.
그 저임금의 영세업자를 이게 통일 비용이라고 생각을 해서 북한을 도와주기 위해서 걷다 집어넣고 그 비용의 상당 부분은 정부가 된 거예요, 세금으로.
음.
그, 그랬던 거지. 근데 그게 우리 경제에 어떻게 도움이 되겠어요?
음.
그러니까 아, 그런 뭐 거기서 그 정부의 보조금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못할 공장들을 거기서 지어서 돈을 버는 그 몇 개의 사업가 가족들은 했, 돈을 벌었겠죠, 그죠?
음.
예, 그렇지만 그게 한국 경제에 무슨 의미 있는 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물어보, 아까도 제가 똑같은 질문을 했죠. 왜 개성공단에 이렇다 할 기업은 하나도 안 들어갔냐? 그게 사업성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뭐 광물이 어쩌고 그런 얘기도 다 이제 완전 헛소리죠. 그러니까 뭐냐면 아니 그렇게 경제적 가치가 있는 광물이 있으면 중국 자본들이 왜 경제 제재 하기 전에 들어가서 그걸 안 파다가 했냐.
음.
그러니까 그 파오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데 그걸 싸게 하려면 물류 비용이 싸야 되고, 그러려면 철도나 도로가 깔아야 되고, 그리고 전기도 제대로 들어가야지.
깔아야 되고.
요새 뭐 곡괭이로 광산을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기도 있어야 되고 뭐 물도 제대로 있어야 되고 그런 건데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근데 북한은 그 동서독 통일했을 때 도, 독일만 동독만큼, 동독은 그래도 자동차도 만들고 막 그러던 나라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지금 인프라가 안 깔려 있는 거고 산악이 많잖아요, 그죠?
그쵸.
그러니까 그걸 까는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많죠.
음.
그래서 어, 이건 뭐 어마어마한 어, 부담인데 이게 마치 대한민국 경제의 무슨 축복에 에, 그 아주 만병통치의 무슨 새로운 기회인 것처럼 블루오션이니 뭐 어디서 들은 거니 써가지고 미사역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국민들이 이런 마약 같은 말에 안 취했으면 좋겠는데 이 오, 이번에도 쇼를 너무 잘해가지고 많이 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큽니다.
네.
이 트럼프는 전에 다른 정부하고 달리 미국이 그러니까 아메리카 퍼스트 전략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미국이 돈 대주고 뭐 할 의향은 전혀 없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 지금 어, 뭐 중국, 러시아가 돈 댈 것 같지 않고 만만한 게 한국하고 일본인데 일본도 뭐 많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다 독박을 쓰게 돼 있는 거죠.
음.
이거는 어, 정말 축복이 아니라 독박입니다. 이게 독박인데 잘 이해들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앞으로 이제 특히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미래 세대에게까지 많은 영향이 가기 때문에 남북 경협에 대해서도 좀 더 신중하게 좀 검토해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국회가 중심을 잡아야죠. 예, 이거를 이거는 뭐 일 년 예산 또는 문정부 집권 앞으로 삼 년 동안 말아먹을 예산 뭐 이런 정도의 게 아니라 앞으로 삼십 년, 오십 년, 그러니까 독일이 첫 한 통, 통일을 하고 어, 이천 년 초반까지 무지 어려웠거든요.
맞습니다. 예산을 포함해서. 음. 계속 어려웠죠.
한 이십 년 이상 어려웠기 때문에 에, 지금 음, 중고등학교 전 아니면 초등학교 가는 학생들까지 얼마만큼 비용을 질 거냐 하는 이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정밀하게 이, 저는 사실은 이런 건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 유에스비에다가 자기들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만 해가지고 이거 다 개발해주겠다. 돈, 돈은 누가 내든 모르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그래서 이해찬 대표가 그런 얘기 하는가 봐요. 오십 년 집권설 뭐 이런 게 자기들 오십 년 집권하면 할 수 있겠죠. 뭐 오십 년 동안 제멋대로 하면.
그러면 할 수 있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지어야 될 비용이 너무 큰 사안이기 때문에 따지고 해서 이 이명박 대통령 때도 이 남북관계가 잘 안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노무현 대통령이 퇴임 사 개월 전에 가가지고 몇십 조짜리 약속을 하고 와, 왔기 때문이에요.
음.
그런데 그러고 나서 바로 그 글로벌 금융위기 터졌는데 그 약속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요?
음.
그냥 지불 능력이 없을 만큼의 약속을 퇴임하기 전 사 개월 전에 가서 무책임하게 하고 온 거가 남북. 그래서 북한에서 보면 우리가 약속 안 지킨 쪽이 된 거죠. 예, 한 대통령 바뀌었다고 약속 안 지킨 나라가 된 게 돼서 명분에 뒤지는 일을 만들어 놨는데 요번에는 뭐, 뭐 그 정도가 아니라 제안한 게 유에스비에 가득해서 H자를 그렸는데 저는 그 그림 보고 아주 깜짝 놀랐어요.
<laughs>
뭐 이건 나라를 하나 새로 세우는 거예요.
음.
예, 그 정도의 지금 제안을 한 겁니다.
음.
예,
네, 정말 걱정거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교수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